형편이 좀 어렵다 보니 이제 상간녀 소송이나 이런 부분도 못하고 그냥 합의로만 빨리 종결을 하신 것 같아요.
못 하신 거죠? 그쵸. 이혼도 상간녀 소송도 둘 다 그 소송을 하지 못하고
못하고.
내가 이거 위자료도 같이 해서 병행해서 이행명령을 신청하고 싶다라고 한 케이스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
이행원을 통해서?
네. 법고공이나 이행원 통해서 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
아, 네, 네.
네, 근데 회원님들이 잘 알고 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양육비 이행명령 소송은 양육비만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양육비에 대한 그 미지급 금액만 이제 이행명령을 진행을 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합쳐서 가능한 그 절차를 좀 안내해 주시면은.
양육비는 어차피 다 별개인데 이게 각기 따로따로 따로 들어갈 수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어차피 대상 다 똑같잖아요.
네, 네.
그렇죠.
그러니까 한꺼번에 판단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역시 이것도 관할도 다 가정법원이고,
네, 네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되는 문제입니다. 그거.
그러면은 판결문에 있는 요 금액들이 지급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만 얘기를 하면 법무법인에서는 이제 그 부분 미지급된 부분만 계산해가지고 이행명령을 넣어주시는 건가요?
그렇죠. 아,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해당되는 게 이제 위자료는 어느 부분, 그 다음에 이렇게 미지급 양육비는 어느 부분, 그 다음에 향후 양육비는 얼마, 이렇게 좀 할 수가 있는 거죠.
양육비는? 예. 그렇게 해서 이행명령을 밟았어요. 근데 그리고도 지급하지 않으면 우리가 감치 소송을 하잖아요.
예.
그런데 그게 이제 감치 소송을 들어갈 때 그 이행명령, 위자료까지 포함된 거에 그건 또 따라, 별개,
아니요, 그건 그렇지는 않죠. 그러니까 각각 별개의 금원인데 하나로 나올 수가 있다라, 한 절차에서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, 우리가 감치 명령에 대한 부분들, 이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 양육비에 대한 부분들이에요.
네, 맞아요. 양육비 제도 중에 하나죠.
그래서 양육비 이행을 위해서 특별법들이 만들어지는 것들이지, 이게 지금 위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건 아니에요.
네. 그거 관계가 그 이행명령이라는 법원의 명령을 받을 때 위자료도 이행하라라는 명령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, 적시해줘야지.
언제든지
그 앞으로 지금 받을 수, 그러니까 진행해야 되는 감치소송이나 그다음에 네 가지 추가 제재는 양육비에 관련된, 양육비 미지급에 관련된 이제 그 제도인 거니까 별개라서 위자, 아유, 참 그러네요.
복잡하네요. 사실은 이제
복잡하죠.
안 줘도 그만인 상황이 되잖아요. 그 이행명령으로 끝나버리면.
아이, 그 위자료 역시도 아이를 키우기 위한 비용인 거잖아요.
그렇죠. 왜냐면 양육자 입장에서는
네.
그래서는
위자료뿐만 아니라 그냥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이 제 우선순위가 일단 아이잖아요.
뭐,
아이죠.
그러니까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돈들은 <laughs> 다 아이가 우선이고 아이를 다 키우기 위한, 그러니까 나한테서는 전체가 다 양육비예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근데 이건 뭐 미양육자 같은 경우에는 제일 끝으로 밀리는 돈이 양육비거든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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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안 줘도 되는 돈.
네, 맞아요.
일단은 나 다 쓸 거 쓰고 내 할 거 다 하고 나서 남으면 보내볼까 하다가도 그래도 아까운 돈이 양육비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안 주고 있는 거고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이 양육비라고 하는 게 나중에 이러다가 이제 결국에 양육비 미지급에 대해서 소송을 하게 되면 또 좀 있다가 상대방 이런 소송도 오겠죠. 이것도 이제 감액해달라고.
아, 맞아요.
<laughs>